어, 이렇게 아, 오마이걸님 네 분, 세 분 플러스 우리 구레사라님도 무대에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아, 에이스! 에이스 올라오십니다.
야,
어, 에이스가 계셨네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구레사라님은 오늘 생일이죠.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빈대를 앉으시면 바로 거기서 그냥 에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구레사라님이 저쪽으로 가면은
네.
네.
밸런스가 맞게 되거든요.
그렇죠.
예.
아, 네. 엄청 강자가 밸런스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만,
그러니까요. 예.
네.
네.
그리고 뭐 비니님이나 미미님이나 멤버들이 인정했던 고수들은 좀 이쪽에 좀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제, 네. 맞아요. 그러니까 미미님, 비니님, 효정님, 지연님까지 지금 한 번에 그냥 가장 빠르신 분들이 좀 좋은
예.
어.
자리를 좀 선호를 하셨어요.
네. 자, 어떻게 앉으신 건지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가요? 네.
네, 비니님 어떻게 바로 또 여기 앉으셨나요?
어, 우선은 앉는 대로 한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 서 있는 그대로 오는 줄 알고.
아, 얼떨결에?
네. 네, 그대로 일자로 들어왔어요.
아, 근데 본인 때문에 따라 들어오신 분들이 옆에 분들이
아, 그래요?
아,
그래 같은 팀이다.
저희가 이길 거예요.
<laughs>
우리가 이길 거야.
어, 살짝 이게 뭔가 책임감이 되게, 책임감이 되게 막중하네요.
얘네 둘이 있잖아요. 에이스 있어.
어, 거의 팀장 되셨어요 지금
네.
예, 예, 예.
이 팀에.
어휴,
예.
따라잡는 거예요, 지금.
아유, 큰일 났네.
아,
예. 자, 근데 사실 이제 자신 있다고 한 두 분이 여기 있기 때문에 좀 팀원들이 좀 든든할 것 같아요. 효정님 어떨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지호랑 비니가 있어가지고 너무 든든하고요.
아우!
그리고 또 미미가 또 순발력 좋다고 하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지켜봐주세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또 스마트한 분들께서 잘할 수밖에 없는 게 또 궤도나 이런 전략들.
아,
예, 그냥 터트려주는 것이 아니라 아까 보셨잖아요. 시프트를 눌러가면서 상대를 좀 공략할 수 있는 이런 게임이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구레사라님은 어떻게 팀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예.
아, 좀 어깨가 살짝 무거운 것 같긴 한데.
아, 어깨가 무겁다, 팀이 약하다 이런 뜻이죠.
<laughs> 아,
우리가 어깨가 무거워 진짜 쓰면 안 되잖아요.
네? 아니, 우리 질 것 같은데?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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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미 진 것 같아요, 또.
아, 예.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예.
구레사라님이 완전 대박입니다.
그럼요.
구레사라님이 아까 전에 백한 명 대전에서 일 등 하신 분이거든요. 지금 이 등까지도 하셨고, 그래서 아마 믿을만 하지 않을까.
예.
예, 잘 부탁드린다고 벌써 인사하십니다.
아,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아.
반칙인데 반칙.
<laughs> 예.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들이 보는 왼쪽으로는 유아님, 승희님, 아리님, 그리고 구레햇사라님이 한 팀으로 사 대 사 팀전이 되겠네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사 대 사. 아, 앞서도 봤는데, 나는 이게 또 개인기도 필요합니다만 팀적인 어떤 그런 플레이도 필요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네 명이 단합해서 누구를 어떻게 공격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라서,
네.
네.
자, 먼저 보낼 선수를 찝어야 돼요.
네.
잘 상의해서 지금 이제 속닥속닥하는 이유는 누굴 먼저 보내자, 어, 이런 작전들이 어, 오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야, 우리 자, 우리 오마이걸 분들과 함께하는 아기상어 버블퐁 프렌즈 e스포츠 쌓이면 안 되거든요.
네.
쌓이지 않게, 쌓이지 않게 플레이
그렇죠.
네, 계속 맞습니다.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진짜 중요한 거는 사 대 사 대전에서 어, 그 공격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시프트를 누르시면 공격이 됩니다.
아, 막 그런 말씀 드려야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룰 같은 걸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콤보를 쌓다 보면 시프트가 반짝반짝 거릴 때가 있는데 그때 한 번에 터트릴 수 있는 궁 같은 게 생겨요.
네.
궁. 그래서 그걸 잘 활용하셔서 상대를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비니님 깨달으셨네요.
그렇죠, 예.
<laughs>
고개 끄덕끄덕, 아까 궁하면 아시는 거예요, 분들도.
네.
그럼요.
<laughs> 아, 뭔가 되게,
약간 심플?
아, 아름다운 작품이에요.
뭔가 되게 진지해요.
서로, 아, 예.
예.
서로 이렇게 게임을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다.
네. 오!
그림, 야, 네.
야.
바로 우리가 아기상어 버블퐁 프렌즈 했던 이유거든요.
그렇죠.
오마이걸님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그리고 현장에 와서 해도 오마이걸도 이렇게 빠질 수 있는 게임이다. 아, 이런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거의 다 세팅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팀을 거의 다 짰고요.
네.
제대로 이제 서- 함께 아, 스타트만 누르면 거의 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오마이걸님 세 분 있는 팀에 하지만 구레사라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렇죠. 앞선 백일 인 모드도 그랬고 일 대일 모드에서 우승했던 구레사라님도 있기 때문에 팀 내 평가는 무대 기준 오른쪽 멤버들이 세 보이지만 구레사라님 변수예요.
예.
아, 진짜.
네.
아니, 모르는 거예요. 이게 한 명이 캐리가 가능하다는 게 그냥 그 사람이 힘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과연 어느 정도로 구레 햇사람이 해줄 수 있을지 약간 승차감이 좋을지 불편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근데 뭔가 비니님이나 또 보면은 여유가 있어 보여요.
네.
아니, 없어요?
없어요?
아,
이게 컴퓨터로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아,
네.
아!
네, 조작법이 어렵진
아.
아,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
예. 내년 되면 이제 모바일도 나오니까 그때 또 한 번 오셔야겠네요.
해보게.
그렇죠.
예. 금방, 금방 익숙하실 거예요. 금방 익숙.
아, 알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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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이게 또 티비로도 이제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출시되면 꼭 해보세요.
네. 아, 네.
아, 그렇죠.
숙소에서, 네.
예. 모모야, 아, 아기상어 버블퐁 프렌즈 틀어줘 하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나오죠. 예.
예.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마이걸 분들께서 팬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게임을 한다고 했을 때 다른 게임은 몇 명 못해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 백한 명이 할 수 있는 게임이라서 팬분들한테 제가 방 만들 테니까 들어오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같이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버블퐁 프렌즈도 나오면 게임 비지엠을 저는 오마이걸 노래로 깔아야 된다고 봐요.
아, <laughs> 맞네, 맞네, 맞네요.
<laughs>
예.
예.
아, 함께만 해주시면 우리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아, 그럼요. 이것도 인연인데.
네.
예.
자, 그럼 사 대 사 대전 준비됐죠? 자, 준비됐을 때. 자, 바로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트 어떻게 하시는지.
자, 제 스태프, 아, 자,
아!
자, 여러분, 자, 사 대 사 대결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시작입니다.
자, 현재 나오고 있는 거는 개개인의 장면들이고 이제 팀별로 저희가 한 장면씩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네.
어, 근데 지금 왼쪽 화면에 있는 분은 만약에 불의 사라님이 아니라 엄청난 스피드거든요?
예.
그러면은 진짜 약간 힘을 숨긴 건데?
예.
어? 아니, 오마이걸님이에요?
어, 잘해요.
어, 왼쪽이?
예, 속도가 이거는 보통 앞서서 나왔던 인플루언서들에 비해서 빠르거든요?
아니,
누구시죠?
어, 누구야? 아니, 왼쪽 누구세요, 이거? Who are you?
호아유.
야, 너무 빨라요, 지금.
누구세요? 누군데 이렇게 잘하시나요?
그리고 옆에서 보니까 비니님이 속도 굉장히 빠르네요, 지금.
설마 경민님 아직 안 간 거 아니야?
예. 예.
아니에요, 어, 뭐예요?
야,
어, 아니, 왜 안 싸요?
아 역시 불의 햇사라님.
아, 왼쪽 불의 사람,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오른쪽 화면이 비니님이죠?
역시 맞아요. 비니님이셨습니다.
오.
어, 근데 열심히 잘해주고 계신데
자, 녹색, 오!
네.
비니님 시프트 쌓였어요.
네, 아,
네, 비니님 한번
네.
시프트, 시프트.
써보세요. 시프트!
<laughs> 시프트 쌓.
그렇죠! 쏘세요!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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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자, 오, 색깔이 확 바뀌었죠?
그렇지. 네.
자, 빨간색 나오면 오히려 지금, 어, 성공!
빨간색 그렇죠. 한 번에.
어,
자, 어, 그래서는 쌓여요.
어, 우리 사람
어, 불의 사람
쌓이고 있어요.
가나요?
있어요! 어, 불의 사람! 불의 사람!
자, 쌓입니다. 자, 일단 갖고 갖고.
야!
야, 오마이걸 승희 칠 위, 아래님 육 위, 지원이 오 위.
어, 효정 살아남았어요. 효정 비니.
자, 효정이, 오, 효정이 에이스.
예.
효정 비니.
자, 효정 그리고 비니님 살았죠, 지금?
네, 맞습니다.
예.
자, 시프트 한 번 더 쌓였습니다.
마지막!
자, 보여주나요?
그렇죠. 색칠놀이 한 번 들어가면서 한 번에.
아, 던져! 와, 나이스!
야! 자, 이러면 효정이 많이 쌓일 수밖에 없죠.
예!
자, 효정님 뛰고요.
효정님 사이드, 사이드.
아니, 비니님 너무 잘하는데요?
그렇죠.
예, 어?
잘하시네요.
예.
아니, 언제 연습하셨죠?
자, 시프트 나왔죠, 비니님?
왼쪽으로.
예!
시프트 가야죠.
왼쪽!
그렇죠. 왼쪽 처리했고.
왼쪽, 왼쪽 정면,
자,
자,
정면!
효정 쌓여요.
오른쪽 효정님!
아, 효정, 비니!
아!
어!
야!
오!
예, 역시
역시
아,
멤버들이, 아, 웃음소리
역시.
대박!
야!
최고다 최고.
와! 아니! 아니, 연습 많이 하셨을 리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우승했어?
아니 대유비 잘 살아라고.
와!
와, 근데, 예.
아니, 근데 정말 놀라운 거는 저희가 일 부에서 일 대일과 백일 모드를 둘 다 우승한 분을
너무 느려요 저희는. 진짜 빨라.
예!
비니님이 앉자마자 이긴 거예요.
예!
거예요. 예, 저분 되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와!
이야, 역시 게임은 해본 사람이, 그죠?
센스다. <laughs>
해본 사람이 경력자가 잘한다고.
머리다, 머리.
좀 더 하셔야겠어요, 여러분.
아!
야, 이거 어마어마한 공격을 지금 팀플을 지금 팀플 하시고 계세요.
아, 좀 더 열심히! 아, 구도열!
예.
아,
우리 사람님 좀 더 열심히 하셔야겠어요.
아,
구도열 남았어요.
아, 근데 제가 비니님이 앉자마자 약간 감이 왔던 게 저희한테 제일 일단 가까이 앉으셨잖아요.
예.
네.
계속 저희를 이렇게 쳐다보시는 거예요.
아니, 여유가 있었어요.
네.
어.
그래서 원래,
와.
계속.
원래, 아니, 좀 산만한 분이신가 그랬는데,
네.
예.
<laughs>
야, 경기력이 있었습니다.
아, 오해이십니다.
와. 네.
아,
진짜 너무 대단하세요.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예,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아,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마지막까지 그 비니님이랑 치열했던 효정님.
어!
효정님, 효정님.
네.
어, 제가 치열했다뇨.
어.
저는 그냥 진짜 거의 죽을 뻔한 위기를 몇 번이나 겪고 <laughs> 잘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니, 애들이 이렇게 못할 줄 몰랐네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제일 못할 줄 알았는데.
도자기가, 아니, 도자기가 아직 낯설어서 그래요.
아, 그렇죠. 저도 너무 낯설었어요.
도자기가 아직 낯설어서 그래요.
네네.
지호랑 저를 지켜봐 주세요.
네네.
<laughs>
아, 열받으셨어.
원래 잘 못하면 말이 많아요.
어, 누가요?
원래 잘 못할수록 말이 많아요.
아!
말이라도 많,
인정, 인정,
어.
말이라도 많아야 돼요. 말이라도 많아야 돼요.
인정, 인정, 인정. 네.
네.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함께 보겠습니다. 설욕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야, 어, 진짜 기대 이상의 그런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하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구레사라님이 압도할 줄 알았는데, 와.
네, 저도요. 예. 자, 달랐습니다. 확실하게. 자, 이번에는 또 어떤 팀이 이길 수 있을지.
예.
자, 저희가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아이디 위에 전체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자, 가운데 나오는 게 효정님의 아, 지금 영상으로 보이고요.
아, 앞서 이 위 했던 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 위 하셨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버블이 쌓이고 있는 쪽이 유아님이랑, 예, 지호님 약간 위기.
아, 아.
근데, 어, 비니님 한 번에 콤보. 와.
어, 아니, 이분은, 아니, 아니, 예, 이분들 프로 하셔도 되겠는데요?
아니, 선수예요, 이분은.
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유아님 위험해요, 유아님, 유아님, 유아님. 아, 유아님 퇴근.
아, 이런.
자, 이번에는 지호님이 굉장히 좀 진지합니다. 네, 눈빛이 아주 좋아요.
예. 아, 그렇군요. 어, 남은 것도 별로 없어요.
아니, 지금 지호님이 이대로라면 상위권은 무조건 거의 확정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시프트도 모아놨고, 유아님만 혼자 퇴근한 가운데, 어, 구레사람 위기! 어, 구레사람! 어, 갈 뻔.
예.
네. 자, 이번에는 미미님의 지금 영상으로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미미님도 본인을 좀 주목해달라.
어, 예, 미미님.
할 수 있다!
미미님 조금만 버텨봐요.
보라색 나오면 돼요, 보라색!
미미, 미미, 미미.
미미 보라색! 아,
아, 약간 실수.
아, 쌓였어요.
아, 약간 실수 나왔어요. 쌓였어요.
자, 다음.
자, 불의 햇사라님.
자, 그래.
예, 불의 사람인가? 와, 비니도 아직 살았고요.
근데 비니님이 노란색 나오면 제가 보기에는
끝나요.
어,
지금 콤보 들어가죠?
네.
대박입니다. 비, 와, 비니 한 방에 달렸어요.
자, 콤보 들어갔어요.
비니 한 방에 달렸어요.
자, 지금 남은 건 비니님, 구레사라님, 그리고 승희님.
예, 와, 아, 비니님,
오! 승희님 퇴근 직전! 아, 삼 등!
좋아요. 자, 과연, 와.
와, 와, 에이, 와, 이, 아이, 뭐야?
이거 햇사라님, 이거 햇사라님이었어.
아,
아!
와, 햇사라님.
와,
자, 이렇게 되면 일 대 일이에요. 자, 드디어 구레사라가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laughs> 왜냐면 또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아, 슬로우 스타터의 새로운 또,
자, 이래서 사람이 겸손해야 하는 겁니다.
비니님의 아, 맞죠, 맞죠.
This is carry.
아,
존재 자체가 겸손이에요.
저기요, 저기요, 삼 등씩. 저희 삼 등씩. 저기요, 저희 등수를 보세요. 저 이 등이에요.
햇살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아, 근데,
아니, 아니 제가 보면 너무 귀여우셨던 게 구레사라님이 이제 일, 이 등 싸움하고 있었잖아요.
와우.
옆에서 아리님이 막 계속 보면서 옆에서 계속 응원하시는 거예요.
예. 아, 근데 마지막에 그 승희님이 삼 등하고 나서 만약에 비니님이 또 이겼으면 끝나는 거였어요.
네.
예,
근데 그거를 또 구레사라님이 한번 견뎌줬네요.
맞습니다. 팬분들은 너무 좋아하시겠네요.
와, 네.
예.
자, 일 대 일이죠, 지금.
짱 재밌어요.
야, 아무도
맞습니다. 일 대
어, 짱
모르겠는데요.
일입니다.
재밌어, 짱 재밌어요.
여러분 좀 살살 해주세요. 저 자꾸 팔 등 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우리가 공격을 안 해도 언니가 죽어요.
아!
아, 공격도 안 했는데 알아서 죽어요.
그리고 중간에, 중간에 우리 효정님이 너무 좋은 멘트 했잖아요.
유한님 화났다. 예.
너무 재밌어요.
네, 너무
너무
네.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예.
자, 이제 바로 삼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경기 파이팅!
Let's go, let's go!
<laughs>
이길 거야!
자, 세 번째 경기. 자, 많은 분들의 뜨거운 환호 함성과 함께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아, 시작됐습니다. 일 대 일이에요.
자, 네. 자, 역시나 이제 비느님과 구레사라님이 각각 한번 캐리를 보여주셨는데, 과연 이번에도 그럴지 아니면 이제 이번에 다시 한번 구레사라님이 진가가 나올지 궁금해요.
와. 아니, 근데 제가요, 앞선 일 경기 때보다 제 비니님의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네. 네, 아니, 비니님 한 방에 지금 적응이 완료됐거든요.
어.
자, 일단 노란색 고민이 있었지만 가운데 던져놨고 시프트를 좀 여유있게 모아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네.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에이스 결정전이다.
아, 맞죠?
<laughs> 네.
그냥 일 대 일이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하고 계십니다.
어, 유아, 유아!
오, 유아. 벌써 갔습니다.
예, 아이고, 이런.
네, 승희님 위기, 승희님도 위기예요.
예.
아, 살살 해달라고 했는데.
또.
아, 근데 이제 명언을 남겼죠?
<laughs> 기현님.
공격하기 전에 가더라.
아, 맞습니다. 알아서 가더라. 자, 왼쪽. 아, 우리 비니 효정 미미님, 아, 지호님은 전원 생존입니다.
어, 잠깐만, 구레사라 위기!
오, 오, 아, 에이스가!
구레사라 위기!
어, 어, 어,
안 돼!
아, 여기도
어.
아, 안 돼!
위기고, 구레사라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싸요, 싸요! 싸요! 누구든, 누구든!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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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햇사라님 가고. 공격하고, 어, 아래님 어떻게, 아래님 어떻게. 자, 이단.
아, 아리님도 위기, 효정님 위기, 구레사라 밀렸어요!
아리씨! 아, 아리가 사람! 어? 어?
그래서 밀렸어요.
어, 육 대로 끝납니다.
비니, 비니.
자, 근데 비니도 위기예요.
네, 자, 비니님.
자, 박빙입니다. 박빙이에요.
아, 예, 노란색, 빨간색, 아, 왜 안 싸워?
버티면 이겨요. 버티면 이깁니다.
왜, 왜, 왜 싸워? 왜 싸워?
자, 보라색 나가겠는데요.
노란색, 노란색 나왔다, 노란색 나왔다.
어, 너무 위험해요.
아, 어디다 보내, 어디다 보내.
자, 비니 버티나요?
빨간색,
비니.
비니님, 비니님, 비니님.
비니님, 비니님,
아, 비니.
사였어요.
비니 위기.
싸요. 아,
아, 설마 미미님이 한번.
네.
자, 비니님이
미미님.
어, 어,
아, 비니. 아, 미미님이 해냈습니다.
비니님, 와, 대박! 와!
신난다!
이겼다!
어, 우리 팀 너무 잘해요.
아, 이겼다!
신나 보입니다.
야, 이게 진짜 찐텐이죠.
예, 제대로 신나셨어요, 지금. 예.
예.
<laughs>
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물론 뭐, 다, 어, 음악을 하면서도 일 위를 하시고 하면서 이제
네,
야,
다양한 또 행복을 느끼셨겠지만, 게임으로 또 한번 뭉쳐가지고, 예, 또 일 위라면 다른 느낌일 것
예, 예.
네네.
같거든요.
아, 정말. 자, 미미님, 아, 자, 막판에 뒤집기 하셨는데 한 말씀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아, 이게 성실하면 됩니다, 여러분.
아,
게임이든 뭐든지 꾸준히 집중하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죠.
예, 거의 약간 명상급에 가까운 본인
예.
예,
수양과 비슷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이게 비결이 자신에게 꾸준히 집중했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저희가 이게, 자- 아, 오마이걸님들 모시고 많은 거 다 계셨는데, 너무 재밌게 만들어 시간이 좀 다가가지고, 예, 이게 또 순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그러니까 더 해야 되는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요.
네네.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함께 해주신 우리, 자, 오마이걸님들 그리고, 아, 구레사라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버블퐁 하세요, 여러분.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예, 예, 들어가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자, 여러분 눈앞에서 이제 아쉬움에 예, 눈물이 약간 떨어지신 분들이 보이는 것 같고 채팅창에서도 가지 말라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만 저희가 뭐 정말 멋진 경기 보내주셨고, 자, 끝으로 우리가 엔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 뭐 많이 남은 지스타 일정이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또 다양한 코너 즐기시고, 특히 아기상어 버블 프렌즈 플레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 반대쪽에 체험전 있으니까 많은 아, 활용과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자, 일단 뭐 백일 모드도 그렇지만 팀전에서 주는 매력이 되게 상당했고, 무엇보다도 이제, 아, 우리 아이와
네, 네,
네.
친구할 수 있는 게임이 생겼다. 이 부분에서 일단 조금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아이